10월 23일 월요일 출근길 주식시황입니다. 지난 주말 뉴욕 증시는 큰 폭으로 하락했다. 다우존스는 286.89포인트 하락한 33,127.28포인트로 마감했으며 S&P 500 지수는 53.84포인트 하락한 4,224.16, 나스닥은 202.37포인트 하락한 12,983.81포인트로 마감하며 올해 5월 말 이후로 처음으로 13,000선이 붕괴됐다. 빅테크주들이 일제히 하락하며 apple은 1% 넘게 하락했는데 중국 세무당국이 foxcon에 대한 세무조사를 벌인다는 소식에 월요일 증시에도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tesla, amazon 등이 큰 폭으로 하락하며 나스닥은 1.5% 넘게 하락했고 nvidia가 410달러대를 간신히 유지하고 intel, qualcomm 등 주요 업체가 2% 넘게 하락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1.5% 넘게 상승했다. 전기차 업계는 일제히 급락했는데 tesla는 전일 폭락에 이어 3% 넘게 급락하며 장중 210달러 선을 위협받았고 니콜라도 4% 가까이 하락하면서 1달러대 붕괴될 위기에 처했다. 한편 연준의 매파 인사들은 연내 기준금리 인상을 주장하고 반대편인 비둘기파는 올해 안에 금리 인하는 없다는 주장하면서 금리 인상에 대한 압박감이 줄어들지는 않을 것 같다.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4.924%로 하락했고 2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5.084%로 마감했다. 원달러 환율은 1,353원으로 하락했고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88.08달러로 소폭 하락했다. 비트코인은 주말 동안 3만 달러대를 넘나들며 상승했고 이더리움은 1,600달러 초반대로 상승했다. 지난 금요일 국내 증시는 또 한 번 크게 하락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40.8포인트 하락한 2,375포인트로 마감하며 2,400선이 무너졌고 코스닥도 14.79포인트 하락한 769.25포인트로 마감했다. 국내 증시는 국제정세 불안과 전일 미국장의 하락세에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 증시에 불어닥친 반대 매매 여파도 한몫했다. 영풍제지가 주가 조작 사건으로 하한가로 폭락하자 키움증권에서 반대 매매로 약 5천억가량의 미수금이 발생했는데 2006년 이후 최대 액수고 이로 인해 영풍제지 주가는 추가 폭락할 여지가 있어 오늘 주식시장에도 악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여진다. 코스피는 1.7%가량 급락하며 3월 이후 처음으로 2,400선이 붕괴됐는데 삼성전자는 1%가량 하락하고 자동차 관련주도 일제히 큰 폭으로 하락한 가운데 tesla의 급락 여파로 LG에너지 솔루션을 비롯한 2차 전지 대형주들이 줄줄이 급락세로 마감하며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대부분이 큰 폭으로 하락했다.
코스닥은 2% 가까이 급락했는데 에코프로는 장중 75만원이 붕괴되며 급락했고 에코프로 BM, L&F 등 2차 전지주가 동반 급락하고 포스코디엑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등도 급락세로 마감했다. 국제정세와 함께 중국이 미국의 반도체 수출 규제 보복성으로 흑연을 수출 규제 품목으로 지정하면서 2차 전지주의 타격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흑연을 이용해 음극재를 생산하고 있는 포스코퓨처엠이 직격탄을 맞을 것으로 예상된다. 한편 삼성전자는 AI 고성능화를 지원하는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를 공개하며 AI 시장을 적극 공략한다는 전략을 밝혔는데 이번에 공개한 HBM3E의 이름은 샤인볼트로 알려졌다.
Makes you wonder.